네, 이어서 풀겠습니다. 아, 애들 자습한다고 해가지고 쫓겨났어요. 네, 이어서 풀겠습니다. 자, 가식이 AB 지역의 평균 기온과 강수량을 나타낸 그래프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A 지역, B 지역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 주변에 있는 거니까 여기는 CFB, 서한해양성 기후일 거고요. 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아프리카 대륙의 끝쪽에 있으면 CS라고 하는 것, 지중해성 기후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북반구, 여기는 남반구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가시기가 중요한데, 가시기는 태양빛을 받는 시기가 적도 기준으로 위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북반구 있으니까 여름에 더운 거죠. 그래서 여기는 6월에 해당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6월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clears throat> 자, 가시기 AB 지역의 평균 기온과 강수량을 나타낸 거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북반구는 얘네는 여름일 거고 CFB니까 비도 어느 정도 올 거예요. 얘는 남반구니까 생각보다 온도는 좀, 기온은 좀 낮을 거고 겨울이니까 얘네는 비는 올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근데 기온은 겨우 똑같이 온대기후 지역이니까 여기가 좀 더 높을 것 같아서 여기가 더 높은 데는 틀리고 비슷한 데 빼고 요 두 개는 확실히 틀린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강수량이 5mm래요. 해당 월에. 아, 강수량이 15mm예요. 15mm면 비가 안 오는 거죠. 그래서 3번도 틀리고 4번, 5번도 틀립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그래서 30mm 이상 내리기 때문에 CF, 겨울철에 비가 오니까 이렇게. 그래서 정답은 1번. 이런 식으로 문제 푸는데 이건 좀 어려웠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낮의 길이 그리고 월평균 기온, 월 강수량 이런 것들을 풀 수 있어야 합니다. 자, 8번 보겠습니다. 8번. 표는 지도에 표시된 네 지역의 기후 특성을 나타낸 것이다. 가라에 해당하는 지역을 AD에서 고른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A는 마찬가지로 영국 옆에 있으니까 이제 지루하죠? CFB. B는 어딥니까? 우리나라에 있으니까 여기는 동안 기후겠죠. 그래서 자세한 건 요 정보를 더 줄 테니까 이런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C는 아까 여기 했었는데 남아공에서 이렇게 선을 그은 거, 남반구 CS 지중해성 기후고요. D는 남반구 동안기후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더 공부하셨으면 이 신대륙에서는 여기 동안기후가 다 CFA에 가까워요. 그래서 CFA라는 걸 알 수 있고, 우리나라 중부지방은 CW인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그냥 찍으시지 마시고.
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북반구 2개, 남반구 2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1월 평균 기온, 7월 평균 기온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1월 평균 기온이 높으면 남반구. 그러니까 나랑 다는 남반구라는 거죠. 얘는 C 아니면 D일 거고, 가는 1월 평균 기온이 낮고 7월이 높으니까 가라는 A 아니면 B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A 아니면 B, A, B거나 A, B거나, 얘는 C 아니면 D, C 아니면 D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대륙 서안이랑 대륙 동안이니까 이렇게 서안이 연교차가 낮고 동안이 연교차가 클 거 아니에요. 그러면 북반구 먼저 볼게요. 7월이 온도가 높은 북반구는 여기는 연교차가 한 16도쯤 되죠. 근데 여기는 라는 26도예요. 그러면 아, 여기가 연교차가 훨씬 크죠. 그러니까 여기 라는 동안에 있는 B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얘는 가는 A. 그래서 가는 A, 라는 B, A, B. 그래서 2번 중에 하나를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도 서안이랑 동안 그 연교차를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유라시아 대륙처럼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연교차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24.9, 24.7, 11, 13. 이 작은 거에 목숨 걸지 말자고요. 작은 거에 목숨 걸지 말고 강수량이 있습니다. CS는 여름에 비가 안 오고 CFA는 여름에도 비가 많이 옵니다. 그래서 보시면 두 개를 보면 둘 중에 하나 건기가 나타나는 다가 C다. 다가 C죠. 다가 C. 이렇게 정답은 2번. 이런 식으로 풀으셔도 되고, 네. 겨울이 6월에서 8월이잖아요. 이 남반구는. 그래서 겨울에 비가 오고 여름에 비가 안 오는, 이렇게 문제 푸시면 8번도 풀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화이팅! 세계지리 끝내준희.